졸음운전 방지 정신체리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0098조 발표자 이주양입니다. 발표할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화물차의 대형 교통사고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의 원인은 졸음이 42%로 가장 많았습니다. 시속 100km로 주행 시 순간적으로 졸게 되면 약 2초 동안 50m 이상 눈을 감고 운전하는 것과 동일하며 음주운전과 동일할 정도로 위험합니다. 화물자동차 특성상 장시간 혼자 운전을 하게 되는데 졸음이 몰려올 때 누군가 옆에서 흔들어 깨워줄 수 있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정신체리 앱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폰의 카메라를 통하여 운전자의 얼굴을 인식하고 인식한 얼굴의 AI 모델이 판단 기준에 의하여 졸음 여부를 판단하여서 웹에서 아두이노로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전송된 데이터가 졸음을 의미할 경우 운전자의 목에 부착된 진동 모터가 진동을 하게 되고 가까운 졸음 쉼터를 추천해주며 선택한 졸음 쉼터에 대해 길 안내를 해주게 됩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아두이노 front-end backend 구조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신체리 앱은 혼자 장시간 운전을 하는 사람들에게 닥칠 수 있는 순간적인 졸음의 상황에 진동 모터로 물리적인 자극을 줌으로써 그 상황을 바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순간적으로만 모면하는 것이 아니라 가까운 졸음 쉼터를 안내함으로써 완전히 졸음을 깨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미지를 학습한 AI 모델을 사용하기 때문에 사전에 등록하지 않은 운전자이더라도 졸음 판단이 가능합니다. 저희 조원들의 역할 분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은 시각과 청각 그리고 수많은 삶의 경험을 토대로 단순히 입을 벌리는 것과 뿜하는 것의 차이를 구분할 수 있는 반면 오로지 카메라를 통해 졸음을 판단하는 AI는 그 차이를 구분하기가 힘듭니다. 따라서 저희는 차 안에 있는 사람은 운전자 한 명뿐이며 전화통화를 하지 않는 상황, 즉 누군가와 대화하며 입을 벌리지 않는 상황이라고 가정하고 입을 벌리고 있거나 눈을 감은 상태를 졸음 상태로 정의하였습니다. 단순히 눈을 깜빡이거나 입을 잠깐 벌렸다 닫는 행동을 졸음이라고 판단할 수는 없기 때문에 약 1초에 한 번씩 졸음 예측을 수행하도록 하였고 연속으로 3번 이상 졸음을 예측했을 경우 확정적으로 졸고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실시간 영상에서 운전자의 얼굴을 detection합니다. 두 번째로 detection한 얼굴을 tracking합니다. Detection하고 tracking한 얼굴을 영상에서 crop하고 brush detection 모델을 이용하여 졸음 판단을 합니다. 이때 detection을 위해서는 MTCNN, tracking을 위해서는 D 라이브러리의 correlation tracker 알고리즘, brush detection을 위해서는 VGG16 모델의 구조만을 Keras로 직접 구현하였습니다. 이러한 모델들을 선정한 이유는 인공지능 수업에서 배운 모델을 활용해 보고자 친숙한 모델 위주로 선정하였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학습 데이터는 다음과 같습니다. 데이터 labeling을 위하여 labeling 프로그램을 직접 개발하였고 운전자가 눈을 감고 있거나 입을 벌리고 있을 경우를 라벨 1, 라벨 1에 해당하지 않는 정상 상태를 라벨 0으로 labeling하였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hyper parameter는 다음과 같습니다. 모델 성능입니다. Test accuracy가 0.9894로 상당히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희가 만든 모델로 실시간 영상에서 face detection tracking을 진행하여서 최종적으로 brush detection을 하는 영상입니다. 3번 연속으로 눈을 감거나 입을 벌리는 것이 감지가 되면 졸음이라고 예측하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웹개발 파트 발표를 맡게 된 이원현입니다. 먼저 정신체리 웹앱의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세부사항은 시연 영상을 참고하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로그인 페이지 및 회원가입 페이지를 볼 수 있습니다. JavaScript, Spring Boot, JPA, Spring Security를 이용하여 영상과 같이 구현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메인 페이지에 있겠습니다. 먼저 header 부분의 메뉴에서 원하는 기능을 클릭하면 이제 해당 element로 이동하는 스크롤 이벤트를 구현하였습니다. 또한 이제 header 부분의 로고 아니면 이제 우하단의 버튼을 클릭하면 첫 화면으로 옮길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Body 부분에서는 저희 서비스에 대한 간략한 소개 혹은 관련 내용으로 써놨고 카메라 페이지로 이동 가능한 버튼을 구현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my page입니다. 프로필 사진, 닉네임, 운전 점수 이렇게 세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졸음운전 판단이 될 때 Flask에서 Spring Boot로 JSON 값 1이 전달됩니다. 이렇게 전달된 정보를 통해 100점을 기준으로 10점씩 점수를 차감하게 됩니다. 이렇게 운전 점수를 보여주게 되면서 자신의 운전에 대해서 조금 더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렇게 카메라를 구현하게 되면 직접 만든 AI 모델을 불러와서 drowsy detection 모델로 서버를 구현합니다. 이를 서버 구축 후 git clone을 이용하여 배포까지 완료하게 되었습니다. 배포한 public IP address에서 해당 페이지에 접속하게 되면 모델이 실행되고 비디오 캡처가 시작됩니다. 또한 이제 운전 종료 버튼과 졸음 쉼터 조회 버튼을 추가하여 점수 계산과 더불어 이제 지도 안내 기능을 구현하게 되었습니다. 카메라를 켜서 지도가 실행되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졸고 있다고 판단이 되면 drowsy라 뜨며 지도가 팝업이 됩니다. 카카오 지도 API를 이용하였고 현 위치는 geolocation API를 가져와 현재 위치 마커를 생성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받은 현재 위치를 바탕으로 가장 가까운 두 개의 졸음 쉼터를 찾은 뒤에 이제 카카오 지도 길찾기로 자동 연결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운전을 하고 있는 환경에서 폰을 하는 것은 위험하기 때문에 최대한 자동화되도록 구현하게 되었습니다. 이 카메라 페이지에서 졸음 쉼터 안내 버튼이 눌리면 실행되도록 설정해 놨습니다. 마지막으로 웹서버 구축이 있겠습니다. AWS EC2를 이용하여 서버는 Ubuntu instance로 PuTTY를 이용하였고 GoDaddy 사이트에서 도메인을 구매하여 구축한 서버에 개발한 웹서버를 배포까지 완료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아두이노 파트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리적으로 졸음을 깨우는 방법으로 진동 모터를 사용하는 방법을 고안하게 되었습니다. AI 모델로 최종적으로 판단한 졸음 여부를 아두이노에 전달하기 위해서 와이파이 모듈을 이용하여 서버와 통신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제 아두이노가 GET 방식으로 서버에 데이터를 요청하게 되고 졸음 운전이 감지되면 진동 모터가 작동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추후 발전 방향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실제 자동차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아두이노와 웹의 통신을 블루투스 모듈로 변경하겠습니다. 둘째로 조금 더 가벼운 모델들의 성능과 반응 속도를 비교하는 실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0098조 발표 마무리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